브이디티 증후군. 이번 시간에는 브이디티 증후군, 브이디티 작업의 위험 요소에 대해 살펴봅니다. 이를 통해 브이디티 증후군과 관련된 용어의 정의 및 증상과 징후, 그리고 브이디티 작업의 위험 요소에 대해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인 학습을 시작해볼까요? 브이디티 증후군. 오늘날 산업의 구조가 제조업 중심에서 서비스업 등으로 변화됨에 따라 사무실에서 종사하는 근로자 수가 점차 증가하는 추세에 있으며, 사무작업의 자동화로 인하여 브이디티 작업에 소요되는 시간이 전체 작업시간 중 차지하는 비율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화교환원, 텔레마케터, 데이터 입력요원 등 모든 작업시간이 브이디티 작업이라고 할 수 있는 근로자는 물론이고, 과거 브이디티 작업과는 거리가 멀었던 것 같은 고위관리 직급이나 생산직 근로자들도 업무상 컴퓨터를 이용한 기한이나 결제, 데이터 처리 등은 필수 분야가 되었습니다. 사무작업과 관련된 직업병의 역사를 살펴보면 천칠백 년대 초 산업위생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비 라마찌니가 펜과 종이를 이용하여 자료를 기록하고 문서를 처리하는 등 계속적인 반복 작업으로 손과 팔을 오랜 시간 같은 자세로 유지해야 했던 서기나 비서들에게 발견된 반복성 긴장증후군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최근 브이디티 작업으로 인한 피로, 시각장애, 경견환 장애와 같은 누적 외상성 질환, 요통 등과 같은 새로운 형태의 산업재해로 확대되어 브이디티 작업에 대한 체계적인 작업 환경 분석 및 작업 방법, 작업 자세에 대한 인간공학적 평가를 통한 작업 개선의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브이디티 증후군과 관련된 용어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각 용어를 클릭하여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영상표시 단말기라 함은 음극성관 화면, 액정표시 화면, 가스 플라즈마 화면 등의 영상 표시 단말기를 말합니다. 주변기기라 함은 영상표시 단말기와 연결하여 자료의 입력, 출력, 검색 등에 사용하는 키보드, 마우스, 프린터 등을 말합니다. 영상표시 단말기 취급 근로자라 함은 영상표시 단말기의 화면을 감시 조정하거나 영상표시 단말기 등을 사용하여 입력, 출력, 검색, 편집, 수정, 프로그래밍, 컴퓨터 설계 등을 행하는 근로자를 말합니다.
영상표시 단말기 연속 작업이라 함은 자료 입력, 문서 작성, 자료 검색, 대화형 작업, 컴퓨터 설계 등 근무 시간 동안 연속하여 영상표시 단말기 화면을 보거나 키보드, 마우스 등을 조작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브이디티 증후군이라 함은 영상표시 단말기를 취급하는 작업으로 인하여 발생되는 경견완 증후군 및 기타 근골격계 증상, 눈의 피로, 피부 증상, 정신신경계 증상 등을 말합니다. 엠에스디에스는 근골격계 질환을 말합니다. 씨티디에스란 누적 외상성 질환을 말합니다. 알에스아이란 반복성 긴장장애를 말합니다. 브이디티 작업으로 인한 직업성 질환은 크게 근골격계 질환, 비근골격계 질환, 정신적 스트레스 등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미국 엔아이오에스에이치에서의 증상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적어도 일주일 이상 또는 과거 일 년간 적어도 한 달에 한 번 이상 상지의 관절 부위에서 지속되는 하나 이상의 증상들이 존재하고 동일한 신체 부위에 유사질병과 사고병력이 없어야 하고 증상은 현재의 작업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브이디티 징후 및 증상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브이디티 작업과 관련된 근골격계 질환은 경견완 증후군, 작업 관련 근골격계 질환, 반복성 긴장장애, 누적 외상성 질환, 반복 동작장애, 과사용 증후군이 있습니다. 눈의 피로, 시각장애, 두통, 전자파 증후군 등 기타 신체 부위의 질병이나 상해가 있는데요. 시각적 장애에는 눈의 건조, 가려움, 통증, 피로감 및 시각장애 등이 있고, 시각적 장애의 원인은 화질, 스크린과 주변과의 지나친 밝기차, 화질, 대비, 휘도 등 작업 환경의 복합적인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서적인 불편에는 초조, 좌절감, 근심, 착란, 위축, 긴장, 무기력, 지루함 등이 있고, 이로 인한 생리적 반응, 소화불량, 심박수 증가, 혈압 상승, 아드레날린 분비 촉진, 두통 등이 있습니다. 정신적 스트레스는 브이디티 작업만의 특성 외에 소음, 조명, 배치 등 작업자 주변 환경과 작업장 요인 등에 대한 복합적인 고려가 필요합니다. 거북목 증후군이란 목이 거북이 목처럼 앞으로 구부러진 자세를 말하며 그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돌발 퀴즈. 문제를 읽고 정답을 선택한 다음 정답 확인 버튼을 클릭해보세요. 맞았습니다. 정답은 오입니다. 브이디티 작업의 위험 요소. 브이디티 작업자의 건강과 관련된 위험 요소는 크게 작업 조건, 작업 자세, 작업 환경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즉, 종래의 사무 책상에 그대로 브이디티 장비가 설치되거나 작업자가 적합한 작업 자세를 취할 수 없는 상태에서 일을 하게 되어 시각이나 근육의 피로를 느끼는 것입니다. 그럼 브이디티 작업의 위험 요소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휴식 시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이디티 작업의 연속 작업 시간이 길수록 근골격계에 대한 통증 호소율은 높아지고 휴식 시간의 적절한 배분이 작업자의 불편을 줄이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급적 작업자가 탄력적으로 휴식 시간을 갖도록 하고 휴식 시간의 지정은 길게, 가끔 쉬는 것보다는 짧게 자주 쉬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업 부하에 대해서도 살펴보면 손과 손가락을 과다하게 사용하는 키보드 입력 작업이 해당합니다. 한 연구조사 결과 데이터 입력원의 경우 시간당 약 만 삼천 번의 키를 치며 이때 일주일 동안 손가락이 걸리는 부하는 약 사십오 톤에 해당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먼저 머리와 목의 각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이디티 작업자가 불편도를 호소하는 신체 부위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합니다. 작업 시 머리를 많이 숙임으로써 유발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머리와 목의 각도가 육십육 도 이상이면 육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이 목이 경직되며 오십 퍼센트 이상이 목에 통증을 느낍니다. 머리를 숙이지 않고 정상적으로 바라보는 각도는 십에서 십오 도입니다. 다음은 상완회전 및 들어올림입니다. 브이디티 작업대의 높이가 높게 설계되어 있는 경우 작업 시 머리를 많이 숙임으로써 유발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다음은 손목의 척골 방향 구부림과 신전입니다. 키보드 작업 시 손목의 구부림이나 위쪽 방향으로 신전되는 경우 수근관 증후군 등 손목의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적인 작업 자세입니다. 작업자가 오랜 시간 동안 움직이지 않고 작업을 해야 하므로 작업 시 필요한 혈액을 충분히 공급하지 못하고 피로감을 쉽게 느낍니다.
마지막으로 혈관 신경압박과 뼈, 연조직에 대한 스트레스입니다. 작업의자의 높이가 높을 때 대퇴의 혈관과 신경압박이 되고 작업의자의 높이가 낮을 때 요추후만이 생기고 엉덩이의 상체와 하지의 하중 집중이 됩니다. 작업대와 손목의 접촉은 손목 정중 신경 압박합니다. 딱딱하고 각진 책상 등의 모서리에 손목 부위가 압박되는 경우입니다. 먼저 시각적 환경 요인을 보면 사무실 전체 조명 수준보다 화면과 문서 혹은 키보드 및 주위와의 밝기 차이가 중요한데요. 브이디티 작업대 표면에서의 조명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반사회광이란 브이디티 화면이 창가를 등지고 있거나 광원이 뒤에 있는 경우 화면의 주변 모습이나 자신의 모습이 반사되는 것을 말합니다. 기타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돌발 퀴즈. 문제를 읽고 정답을 선택한 다음 정답 확인 버튼을 클릭해보세요. 맞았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퀴즈를 통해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총 세 문항이 제시됩니다. 제시된 문제를 읽고 정답을 선택한 후 정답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살펴본 내용 중 중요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세요.
이것으로 브이디티 증후군에 대한 학습을 마치겠습니다.